아유, 여기는 지금 패드가 저마 열리죠. 여기는 봐봐, 치마가 많이 안, 저, 저 패드가 많이 안 열리는구나. 치마가 너무 높아서 그래. 아, 그렇네. 이게 하나의 기준점이 됩니다. 이게 아주 큰 기준점이 되는데, 이게 열면은 이게 더 열리잖아. 그지? 한 이 정도까지 올라가겠는데, 한 뺨, 두 뺨이네. 어, 두 뺨. 알죠? 알죠? 두 뺨 하면 세 뺨, 세 뺨까지. 어, 여튼 두 뺨은 열리겠다. 자, 하여튼 요런 것도 이 전략적으로 봐야 돼요. 어, 저거네. 솔라리움. 어, 그렇네. 음. 네, 봐봐요. 어. 어, 치마도 보고. 아, 이 치마는, 아, 이거 두께는 모르겠는데. 위에 이거는 일산이네. 백이니까, 백이니까 영일이란 뜻인가? 이거는 영일오란 뜻인가? 어, 그죠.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여튼 그래, 이런 두께가 중요합니다. 자, 해볼래요? 한 뺨, 두 뺨, 하여튼 두 뺨 반에서 한 세 뺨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상입니다.